영화배우 나이 많은 양반 그 양반인 줄 알았지. 아니 젊은 양반인데. <laughs>
근데 정숙이 언니나 정님이나 해가지고 여행 간 적이 없죠?
없고 여행 뭐 시골에서 뭐 가족 단위로 해가지고 여행 안 가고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소갈비도 가가 겨울까지 그 해가 먹고 오고 그거지 뭐 시골에 앉아가지고 뭐 가족 단위로 여행 다니고 그런 게 없어요.
음, 맞아요.
우리
제주도는 언제 가셨어요?
제주도는 아마 우리 정님이 고등학교 다닐 때 갔는데 뭐 중학교 다닐 때 갔는데 제주도 그때 제주도 갔고 제주도 두 번 갔어.
아, 그때? 음,
한 번 가이 볼만 해도 두 번 가이 볼 것도 없어요.
음, 제주도 한번 가셔야 되겠다. 같이 해가지고.
이제 못 간다.
왜요?
허리가 아파 뭐. 비행기 타고 멀미나고.
뭐, 그 제주도.
아이 아이 허리 아파 못 가고 비행기.
아니면 부산에서 배 타고 가던가 그래야 돼.
에이.
그러면 해도 이거 담아가지고 가고 미리 담아놓으면 안 되고 뭐 언제 언제 뭐.
예, 그렇죠. 네. 예.
제가요
음, 음.
사왔어요.
에티오피아네. 네.
에티오피아에서 유래 그 처음 그 커피가 발견이 돼가지고 먹기 시작했대요.
음, 음. Ethiopia coffee originating from the Kana, the birthplace of coffee. Since then, our company has been roasted coffee from the different highland region.
<laughs> 야, 시식을 한번.
음, thank you.
아, 우리 장을 봐야 되는데요.
장어?
네.
선착장 이런 데 가면 회 종류를 팔 거야.
회도 좀 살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할까?
네, 처음 해주세요.
응. 오, 저분 아침 드라마 많이 나오는.
근데 어? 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놀러 오세요.
아,
놀러 오세요.
아유, 너무 잘생겼네요.
아, 오늘 좋은
진짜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장인어른 저희 자기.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네. 아유, 혹시 괜찮으시면 커피 한 잔 얻어 먹어도.
아, 그럴까요?
아, 커피.
늦게 도착하셨나봐요, 아버님.
예.
예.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예, 예.
예.
어머니, 저 좀 보시라고요.
예? <laughs>
아니, 아내 보지 말고 여기 보시라고요. 뭘 사이 바꾸고 싶으세요?
아니, <laughs> 멋있네, 보니까.
생겼어. 울산 진화고 진주가 뭐 진주가 많이. 어, 근데 커피 만드는데 비법이 있나 봐요. 이게 문을 닫아 닫고 하시네. 네, 에디오케. 어,
저희 혹시 뒤 얘기한 건 아니죠?
예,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건 아니고.
뭔가 또 다른 비법이 있나 해서.
저, 저렇게 하니까 더 예쁘네. 저렇게 하니까 더 예쁘네. 봐봐.
어머니, 어머니 좀 제발 남의 사이한테 손가락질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
어머니.
맛있게 해가, 해갖고 오겠습니다.
예.
네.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좀,
어머니 진짜 귀한 커피예요.
예.
저 되게 변기수 씨 뵙고 싶었거든요.
예.
아, 그리고 저는 저기 야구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네.
어, 이렇게 야구를 하셔. 뛸 때, 뛸 때.
어머니 왜 이렇게 소녀 감성이 나오셨어요?
<laughs> 아니, 너무 좀 멋있잖아. <laughs>
네, 장모님 제, 제 사위가 그래 마음에 드십니까?
직접 보니까 더 잘생겼네요.
잘생겼죠, 그죠?
<laughs> 예, 잘생겼습니다.
I feel charming, oh so charming. It's
실물을 보잖아요. 좋더라고요.
얼굴이 너무 이렇게 핸섬하고.
늘씬하고 잘생겨서 이쁘네요. 나는 우리 개그맨이라도 우리 사이가 참 이렇게 잘생기고 키도 크고 <laughs> 그러는데 지금 삐졌어요. <laughs> 근데
아니, 그냥 몇 번을 좀 잘생겼다는 얘기만 지금 편집 다 해보면은 한 스무 번 넘게 했어, 스무 번.
아, 너무 잘생겼네요. 멋있네, 보니까. 잘생겼다, 조각처럼. 잘생겼네요.
어머니 왜 이렇게 소녀 감성이 나오셨어요? 전 그거 하는 거 봤어요.
저, 전 한번 찍어.
걔도 뭐 요리하는데
아, 예.
요리하면서 닭,
닭, 닭게장?
아, 아,
닭게장?
닭 찢으면서
예,
아.
이렇게 먹고.
계속 먹더라고.
먹는 것도 예뻤어, 이분.
아, 저, 저 저희가 더 있으면 더 불리하실 것 같으니까 그래도 두 분의 시간을 좀 나누시고 혹시 또 심심하면 저희 집 바로 예,
불편할 것 같아.
또 모던 블랙.
예, 모던 블랙이니까 좀 놀러 오세요.
어, 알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놀러 갈게요.
예, 예, 놀러 오세요.
자, 예.
두 분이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